우리는 서로 평행하게 위치한 두 개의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손만 한 크기로 작지만 각 신장의 내부 구조는 매우 복잡합니다. 매일 약 200리터의 혈액이 신장을 통해 몸속 독소와 수분을 제거합니다. 이 기적적인 과정은 네프론이라고 불리는 수백만 개의 작은 기관에서 일어납니다. 네프론을 통해 혈액이 정화되고 독소와 수분이 제거되지만 중요한 영양소는 유지됩니다. 신장은 출혈 외에도 면역 체계의 균형을 맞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 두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운동하면 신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독소가 완전히 정화되지 않고 점차 혈액에 축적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혈압이 상승하고 신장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동시에 스트레스로 인한 산화는 신장을 공격하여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그렇다면 이 조용한 영웅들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요? 이 작은 과일들은 강력한 항산화제를 제공하고 출혈 과정을 촉진하며 신장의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먼저 작은 과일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스트레스 산화와의 싸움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영웅들입니다. 채소와 과일, 특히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 채소는 이러한 화합물을 보호합니다. 이들은 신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중화합니다. 신장 손상을 방지하는 믿음직한 군대라고 생각해 보세요. 염증을 줄이고 신장의 전반적인 출혈 기능을 지원합니다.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세포 수준에서 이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제는 보호제 역할을 합니다. 유해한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스트레스 산화를 유발합니다. 이는 신장 손상을 방지하고 효과적으로 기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즉, 신장 건강을 위한 보호 장벽을 형성합니다. 이 작은 과일들을 식단에 포함시키면 신장이 스스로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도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선택이지만 장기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수분을 공급하는 데 탁월한 식재료인 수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90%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된 수박은 신체, 특히 신장이 효과적으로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박의 수분은 신장의 정화 과정을 돕는 자연스러운 흐름 역할을 합니다. 소변 속 독소와 미네랄을 희석하고 신장 결석 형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흐름은 체내 독소와 방부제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장은 매일 약 120에서 150쿼트, 약 48에서 62리터의 혈액을 여과하여 노폐물을 제거하고 체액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 3D 시각화는 이를 보여줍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특수 화합 물질이 풍부합니다. 펙틴은 우리 몸에서 진공청소기처럼 작용합니다. 혈류로 들어가면 펙틴은 특별한 능력을 발휘하여 원치 않는 물질과 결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분과 나쁜 콜레스테롤은 신장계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잘 조절하면 신장의 부담이 크게 감소합니다. 이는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신장이 더욱 효과적이고 강하게 기능하게 됩니다. 이는 매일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귀중한 영양소를 함유한 과일인 적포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포도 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플라보노이드 중 하나는 레스베라트롤입니다. 이 물질은 신장 내부의 작은 혈관을 보호하는 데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의 작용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포도 껍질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신장 내부의 작은 혈관을 보호하는 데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부상을 예방하며 혈관을 안정적이고 유연하게 유지합니다. 덕분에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어 신장 기능이 더욱 효과적으로 유지됩니다. 이렇게 적포도는 신장 혈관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을 더욱 유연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신장의 혈류가 항상 원활하게 순환되도록 합니다.
뛰어난 항산화 성분은 신장을 보호하고 혈관을 자연스럽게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모든 건강 문제와 마찬가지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신장 기능에 필수적인 항산화제와 비타민을 제공하는 과일도 있습니다. 특히 특정 질환의 경우 바나나나 오렌지처럼 칼로리가 높은 과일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환자는 자신의 상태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극적으로 개인의 필요에 맞춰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특정 질환의 경우 바나나나 오렌지처럼 칼로리가 높은 과일 섭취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환자는 자신의 상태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현명한 식단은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딸기, 수박, 사과, 포도와 같은 과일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필수적인 항산화제, 수분 보충, 그리고 미네랄을 제공하여 신체의 자연스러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는 것은 이 중요한 혈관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키우는 방법입니다. 신장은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현명한 식단 선택부터 시작하여 신장을 잘 관리하세요. 더 많은 유용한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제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